자, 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킨다. 이 3차 함수의 그래프는 y는 요거의 그래프하고 그 다음에 a점이 2,8, 여기가 2,8, 요 점이 접하고 B점에서 만난다. 요 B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되고 있네요. 그러면 3차 함수 이 fx를 미분했을 때 f prime 뭐가 f prime 2 값을 넣었을 때 그 기울기가 3이 나와야 됩니다. 그쵸? 여기가 3이 나와야 되는구나 라는 거 우리가 첫 번째로 찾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3차 함수는 접했어요. 누구하고? 얘하고 접했죠. 그쵸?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 함수가 3차 함수가 이렇게 있고 어떤 함수가 이렇게 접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요 점을 지나는데 이 3차 함수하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 3차 함수 fx하고 누구? 3x 플러스 2하고 이렇게 우리가 써준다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서 접했으니까 중근을 가져야 됩니다. 어디에서? x는 2에서 중근을 가져야 됩니다. 요걸 정리했을 때 이해되시죠? 그리고 어떤 점을 만나? 요것이 이렇게 된 것이 A라는 점을 x는 A라는 점도 만나야 된다는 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쵸? 그리고 그럼 정리를 했을 때 얘가 이쪽 넘어가면은 fx가 될 거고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라는 값이 중근을 가져야 되고요. 얘가 정리하면 그러면 최고차항은 얘 여기에서 결정되니까 중근이 뭐야? x-2라는 중근을 가져야 되고 x-a라는 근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fx라는 값이 지금처럼 주어질 수 있구나. 그래서 fx라는 것은 어떻게 쓸 수 있어? x-2의 제곱이고 x-a고요. 얘가 넘어가면 3x 플러스 2라고 쓸 수가 있구나라는 것을 찾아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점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12이다. 아, 그러면 점 B에서 기울기, 그러면 f prime A의 기울기가 12구나 라는 것도 우리가 찾을 수가 있겠네요. 그쵸? 그래서 그것을 찾기 위해서 이것을 f prime x를 합니다. f prime x라면은 여긴 곱이죠. 그러면 앞에 거 미분하면 2배의 x-2가 될 거고 x-a 플러스 x-2의 제곱이 될 거고 미분하면 1이 될 거고 3만 남겠네요. 그쵸?
그래서 요거를 이제 찾으러 갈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 a를 집어넣으면 f prime a를 하면은 2배의 a-2 대 이 값이 0이 돼버리네요, 지금. 그쵸? 0이 돼버리네. 그러면 필요 없고. 그러면 a-2의 제곱 요것만 남을 거고 플러스 3이라는 값이 기울기가 얼마가 돼야 된다고? 12가 돼야 되니까 넘어가면은 a-2의 제곱이 9가 돼야 되고 a-2가 3이 되거나 a-2가 마3이 돼야 되고 a 값이 5가 되겠네요, 우선은. 자, 여기서 a는 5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a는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근데 우리가 찾고자 하는 a 값은 5가 맞겠네요, 지금. 그쵸? 이 값은 5가 돼야 된다라는 것도 찾을 수 있습니다. 왜? 요것도 이런 조건도 있었습니다, 분명히. 자, 여기까지 우리가 찾았으면 우리가 뭘 찾으라고 한 거예요? 그 다음에는 a 값이 5니까 여기다 5를 집어넣으면 되죠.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5를 집어넣으면 fx가 나올 거고요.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요 점도 B라는 점의 좌표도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C라는 점의 좌표. 자, 우리가 A점을 찾았고 B점도 찾았어요. 네. 자, B점은 어떻게 찾아야 돼? 5 집어넣으면, 여기다 5 집어넣으면, 요 식에다가 5를 집어넣으면 얘가 0이 돼버리죠. 요거 때문에. 그쵸? 요거 때문에 0이 돼버리죠. 그러면 5, 3, 15. 15에다가 17. 그래서 여기 점이 B점이 5,17입니다. 여기가 17이 돼야 된다. 여기까지 찾았네요. 그럼 C라는 점만 찾으면 되네요. 자, C라는 점은 이것을 미분했을 때, 얘를 미분했을 때 뭐가 되는 경우? 기울기가 3이 되는 경우를 한 번 더 찾으면 되는 거죠. 그쵸? 기울기가 3이 되는 경우를 한 번 더 찾으면 된다. 자, 그러면 미분한 값이 여기 있네요. 지금 요거 여기에서 미분했으니까 a 값은 5라고 고치고요. 여기가. 그래서 f prime 누구를 여기 C점을 k라고 하면은 그럼 그 점의 좌표를 세 개의 점 찾으면 우리 넓이 구할 수 있는 거 알죠? 그쵸? 그러니까 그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건 좀 지우고요. A 값은 5라는 걸 찾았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 C점을 K점이라고 놓으면 F prime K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 이 값이 K 값을 해서 3이, 기울기가 3이 나와야 된다고 했죠. 2, K-2, K-5 플러스 K-2의 제곱 플러스 3. 이 값이 3이 나와야 된다.
정리해야 되나 보다. 2의 k의 제곱 마이너스 7k 플러스 10, 그 다음에 k의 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4 플러스 얘 넘어가면 0이네요. 이 값이 3k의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14, 14에다가 마이너스 18k 24, 0, 3을 나누면 3 나눠지지 않네요. 자, k 값 어렵다.
3으로 되는.
3, 3, 6, 18. 네, 그네, 그치? K의 제곱 6k 3, 8에 24 0 4, 2, 8 마이너스 마이너스 k는 4네요 지금. 그쵸? 여기에 있어야 되니까 k 값은 얼마가 돼야 돼? K가 4네. 여기 x 값이 얼마라고? 4가 되더라. 그래서 4를 집어넣으면 여기 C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다는 거죠. F에 4를 집어넣으면 여기다 4 집어넣으면 2의 제곱 4가 되겠고요. 곱하기 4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되겠고요. 4 집으면 3, 4, 12, 12 더하기 2, 14 플러스 14가 돼서 10이네요. C점은 4, 10. 넓이 구하라겠죠 지금. 그쵸? 자, 삼각형의 넓이 세 점을 알고 있습니다. A라는 점은 2,8, 그 다음에 B라는 점은 아까 얼마였죠? 5,17, 5,17. C라는 점은 4,10, 4,10. 네. 자, 삼각형의 넓이 2분의 1에 자, 2, 5, 4, 그 다음에 다시 2 쓰고요. 8, 17, 10, 8 다시 쓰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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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더하고, 그쵸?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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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빼주는 겁니다. 2분의 1, 34, 50, 4, 8, 32, 그 다음에 뺄셈 40, 빼면은 34에다가 2를 하니까 68인가요? 그쵸? 4, 7, 28. 그 다음에 빼면 마이너스 20. 네, 됐습니다. 자, 얘랑 얘랑 하면 마이너스 34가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 마이너스 34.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2네요. 그쵸? 얘랑 없어지고, 없어지고, 네, 마이너스 2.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얼마입니까? 10에다가 마이너스 10이 되네요. 여기까지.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12. 그래서 2분의 1 마이너스 12, 6이네요.